자, 그래서 오늘은 카드 샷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K 4장을 뭐 A가 돼도 좋고 해서 K 4장을 3장은 위에, 1장은 아래 세팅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카드 저번에 배웠던 섞이지 않는 force cut을 해줍니다. 3단 force cut 해주시고, 그 다음에 thumb, 첫 번째 썸샷이었는데 이렇게 한 장을 밀어서 당기면, 밀어서 살짝 당기면서 새끼손가락으로 이제 브레이크를 걸죠. 브레이크를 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샷을 한 장만, 브레이크를 안 걸면 두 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 뭉탱이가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준비하면서 한 장을 걸어줍니다. 체크. 그 다음에 샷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샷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테이블에다가 샷을 해주시고 첫 번째 production이 되겠죠. 두 번째는 컷을 해주십니다. 스윙 컷을 해서 들고 있는 컷은 내려놓으시고 반대 잡습니다. 자, 검지와 새끼손가락으로 카드를 홀드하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샷을 해줍니다. 샷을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탑샷. 그래서 카드의 상단부를 검지와 엄지로 살짝 눌러줍니다. 그럼 이렇게 카드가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공간이 생기는데, 살짝 힘을 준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잡아서 튕겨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, 너무 가까이서 하면은 샷을 하는지 잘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서 잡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좀 어렵기 때문에 이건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겠다라는 점이고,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bottom에 있는 카드 핫샷. 그래서 one hand로 검지로 반 정도 떼어줍니다. 떼어주고 검지와 중지로 카드를 잡아준 상태에서 이쪽 면에 엄지가 들어갑니다. 엄지가 들어가서 반 돌려서 이 검지를 축으로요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면 킹이 여기 있죠. 그래서 검지로 살짝 밀어서 이렇게 나오게 해서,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면 세 장의 카드 올려놓고요.
자, 카드 포스 컷 해주고 엄지손가락으로 썸샷 해주고요. 마찬가지로 카드 스핀. 자, 그 다음에 탑샷, 그리고 핫샷. 지금 맨 bottom에 있는 카드를 반덱 정도 떼어서 돌려서 나오게 한 다음에 중지로 밀어서 프로덕션 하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뭐 다 각기 다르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카드를 한 장 뽑게 합니다. 관객한테. 그래서 그 카드를 가운데 잘 집어넣고 카드를 찾아보겠다. 포스 컷 해준 다음에 네 가지 방금 했던 어떤 컷 샷이든 카드를 찾아내면 관객에게 뽑은 카드를 찾아내는 그런 마술도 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뭐 한 장 뽑았다. 그런데 카드를 뭐 맨 위로 올려서 썸샷으로 카드를 찾아낼 수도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네 가지 샷 한번 배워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